강수연, 4년 동안 외부 접촉 끊어, 아버지이자 절친이 전한 고인의 아픔. 김동호 전 부산국제영화제 이사장이 지난 7일 고인이 된 배우 강수연의 생전 삶을 자필 편지로 전했다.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김용호가 9일 자신의 유튜브 커뮤니티에 김동호 전 부산국제영화제 이사장, 현 강릉국제영화제 이사장의 자필 편지를 공개했다. 김 전 이사장은 고인의 영화인장 장례위원장을 맡았다. 김 전 이사장은 편지에서 본인과 고인의 사이를 때로는 아버지와 딸처럼, 때로는 절친으로 지내왔다 고 설명하며 그리움을 드러냈다. 그는 우리가 자주 다니던 압구정동 식당에서 점심을 나누고 근처 카페에서 대화를 나눈 것이 불과 한 달도 안 됐다. 며 그땐 화색도 좋았고 건강해 보였는데 이럴 수가 있는 것이냐 고 하며 당시를 회상했다. 이어 강수연이 지병이 있으신 부모님과 큰오빠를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여동생을 이끌면서 가장으로 힘들게 그러면서도 지혜롭게 살아왔다. 며 큰 오빠를 편안하게 모시기 위해 말레이시아에 몇 달씩 머물면서 아예 정착까지 하려고 했다. 고 하며 고인이 가족을 얼마나 아꼈는지 설명했다. 또 강수연이 모스크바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은 지도 33년이 됐다. 당신이 21살부터 월드스타로 살아왔다. 며 그게 어쩌면 강수연의 멍에였는지 모르겠다. 고 말했다. 김 전 이사장은 고인의 생전 삶을 언급하기도 했다. 그는 강수연은 부산국제영화제를 정상화해놓고 2017년 나와 함께 영화제에서 불명예스럽게 나왔다. 며 그 직후 어머님까지 타계하시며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해 병원에 다니면서 힘들게 살아왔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고인이 생전 4년 동안 외부와의 접촉을 끊고 사회활동을 중단해왔다고 했다. 앞서 부산국제영화제는 2014년 세월호 침몰을 다룬 영화 다이빙벨 상영 이후 문화계 블랙리스트에 올랐다. 정부의 영화제 지원금은 절반으로 삭감됐고 이용관 집행위원장은 비리 혐의로 검찰에 고발당한 뒤 자리에서 물러났다. 강수연은 2015년 부산국제영화제 공동집행위원장으로 임명돼 사태를 수습했다. 그러나 2년 만인 2017년 자진해서 사퇴했다. 관련 기사 보러 가기. 앞서 배우 강수연은 지난 5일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자택에서 뇌출혈로 쓰러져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다. 이후 병원에 옮겨져 치료받아왔지만 끝내 의식을 찾지 못하고 7일 오후 30께 향년 55세로 세상을 떠났다. 관련 기사 보러 가기. 고인의 빈소는 삼성서울병원 장례식장 지하 2층 17호에 마련됐다. 발인은 오는 11일이다.